5년 마지막 시간 함께 또 이렇게 찬양하며 예배하며 한 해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또 이렇게 2026년을 위해서 또 소망의 하루하루를 또 생각하며 주님 앞에 나오게 하여 주셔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또 아버지 하나님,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또 이 말씀을 보고 듣고 온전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행하실 일들을 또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 또 우리 이어지는 삶, 평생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말씀을 나눌 때 함께 귀가 열려서 눈이 열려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올해 표어가 뭐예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그러면서 제가 이 말씀을 가지고 잠깐 나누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어떤 소망을 주시는 말씀 같잖아요. 보라, 그리고 새 일을 행하겠으니 이제 나타낼 것이다. 우리는 이전 일을 돌아보면 우리가 이제 웃으며 감사하며 찬양하는 이런 많은 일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일 속에는 또 아직도 풀리지 않는, 또 아직도 무슨 상한 일, 또 해결되지 못한 일들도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라. 이럴 때 저는 북한 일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하는 생각도 많이 해봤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지 말아야 될까요? 해야 될까요? 해야도 되고 하지 말아야 될 부분들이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 땅에서 살게 하시고 태어나게 하시고 이 땅에 오게 하신 것은 저 땅의 그 모든 일들을 기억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것을 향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저 땅에 아직도 남아있는 사람들을 위해서는 우리가 이 땅에서 너무 행복하고 정말 부러운 게 없이 산다면 정말 그 땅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서 온전히 살아야 되는 시간들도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한 해 동안을 돌아보면 정말 감사하는 일이 더 많다고 생각합니다. 감사만 하면 불평이 없어지고 감사만 하면 모든 것이 정말 감사할 일로 이어지고 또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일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감사하지 않으면 우리의 삶이 피폐해지고 불평이 되고 또 마음이 상하고 또 마음이 상한 뿐만 아니라 우리의 육체, 사는 생활 속에서 사회 생활 속에서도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고 생각하라. 이 말씀은 바로 은혜를 잊으라는 뜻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행하실 새로운 일을 바라보면서 또 이제 나아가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실 새로운 일, 그 뒤에 보면 하나님께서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광야, 사막 하면 어때요? 거기에 생명이 살 수 없는 상태예요. 생명이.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사막에 강을 내고 광야에 길을 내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는 이 약속의 새 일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새 일을 행하겠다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약속에는 바로 이게 어디에 쓰여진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바로 이제 앞으로 있게 될, 앞으로 이제 우리에게 있게 될 새 일이 뭐예요? 사막에 강이 생기고 그리고 광야에 길이 생기는 것은 바로 우리는 인간의 생각과 방법으로는 전혀 불가능 일이잖아요. 전혀 불가능 일인데 하나님은 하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셨어요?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생수의 강이 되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생명이 들어가고 생명이 살아서 그 생명으로 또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우리의 자리를, 우리를 그 자리에 초청하시고 세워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때 벌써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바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선포하십니다. 바로 우리에게 사막에 강을, 광야에 길을 내서 우리를 살리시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행하실 새 일인 것이에요. 새 일. 그래서 우리에게 정말 죽음의 땅에서, 죽음의 장소, 사막과 광야는 죽음의 장소예요. 죽음의 장소. 인간이 볼 때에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저 북한 땅에서 사막과 같은 광야와 같은 그런 세상에서 우리에게 그 땅에서 먹고 마시고 살았다 하지만은 생명이 없잖아요. 생명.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 땅에서 아무리 잘 먹고 잘 살아도 이 땅에서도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없는 생명은 바로 죽은 생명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이렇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시는 것이에요. 생명을 주시겠다 약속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는 그 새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바로 뭐예요? 우리는 이미 바로 새 일 안에 들어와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정말 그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그 생명력 안에 우리가 들어와서 하나님이 주시는 이 회복의 풍성함을 누리고 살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산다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 맘대로 내 생각대로 살 때 광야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사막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이 없을 때 우리는 사막과 같은 삶에서 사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막의 강을 광야의 길을 내서 어떻게 하게 돼? 내 백성에게 주시겠다는 겁니다. 약속하십니다. 내가 택한 내 백성에게 마시게 하겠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들짐승도 승냥이와 타조도 하나님을 존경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이것이 뭐예요? 바로 짐승도 물이 없으면 생명을 건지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바로 생명을 주시려고 약속하시고 이렇게 새 일을 보여주시는 이 새 일 속에 우리를 초청하시고 불러주시고 함께 할 수 있는 자리에 우리를 함께하게 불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21절에 그렇게 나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지으실 때, 인간을 지으실 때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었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이 찬양받으시려고 우리를 지으셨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찬양할 수 있는 것이 뭐예요? 우리를 원래는 에덴 동산에서 어떻게 했어요? 우리는 그냥 하나님과 같이 살면서 12나무 가지, 12계절에 맞는 가지, 과일들이 나올 때 우리는 그냥 먹고 마시고 하나님과 그냥 살게 되었어요. 근데 첫 사람 아담이 범죄함으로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먹으러 말미암아 어떻게 에덴에서 쫓겨나잖아요. 사막에 강을 내고 광야에 길을 내는 것은 바로 에덴의 회복인 것입니다. 에덴의 회복. 하나님과 함께 사는 삶. 이것이 바로 새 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믿음으로 우리를 새날을 맞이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하나님이 주시는 이 축복을, 회복을 우리에게 주시려겠다고 약속하신 것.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한다. 보라, 우리가 볼 수 있는 눈이 열릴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려서 정말 하나님이 하실 그 새일, 그 새 일에 동참하고 동역하고 함께 쓰임받는 우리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정말 우리가 과거에 잡혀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제 행하실 새일을 바라보면서 모든 과거를 털어버리고 이전에 있었던 모든 상처들 예수 이름으로 회복되고 치유되고 씻음 받아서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능력, 강의 그 능력, 길의 그 능력, 우리가 길이 없고 물이 없으면 어때요? 생명이 없고 막막하잖아요. 그러나 예수님이 내 안에 있어서 예수님이 나의 길이 되시고 빛이 되시고 생수가 되실 때 우리는 과거에 얽매는 삶이 아니라 새일을 바라보면서 나가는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생존은 바로 이렇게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삶을, 생명을 가지고 정말 풍성한 공급 속에서 살아갈 때 우리가 정말 세워져서 그 강이, 우리가 목마를 때 얼마나 물 한 몽울도 먹고 싶잖아요. 근데 그 우리의 목마름이 바로 육신의 목마름이 아니라 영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힌 바 되어서 그 생명력이 우리의 영혼이 살아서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이 바로 우리의 영적 갈증을 해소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 백성을 내가 택한 자들에게 마시게 하시려고 강을 내고 길을 내겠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 그 말씀 속에는 바로 그 광야의 길을 내겠다는 말씀 속에는 방향이 제시되어 있습니다. 방향과 위대한 약속이 제시되어 있는 것입니다. 사막의 강을 내는 것은 바로 공급과 생존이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막의 강을 내는 것이 단순한 기적을 넘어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력을 가지고 살아서 내만 사는 것이 아니라 그 생명력으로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자리에 우리가 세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죽음의 땅에서 불러내시고 세상에서 불러내셔서 하나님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그 생존, 이것이 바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생명력이라는 것입니다. 불러내신 그 하나님의 사랑, 불러내신 하나님의 말씀 안에 우리가 붙잡혀 있을 때 우리가 살아서 많은 사람들을 살릴 수 있는 생명력을 가진 존재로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막에 강을 내신다는 것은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게 우리 힘으로 되는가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사막에 강을 내는 것, 하나님이 은혜이고 하나님의 능력이고 그 하나님의 능력 안에, 손 안에 잡혀 있을 때 우리가 그 안에서 정말 생명력이 있는 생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메말라 있는 이 강에 생명이 살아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생수의 강이 흘러넘칠 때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여기 생명이 살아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지속성은 바로 하나님, 새해에도 하나님이 말씀에 붙잡힌 바 되어서 하나님이 행하실 그 새 일이 바로 말씀, 그 말씀 안에 우리가 잡혀서 살 때 공급 또 능력, 그 지속, 생태, 그 모든 것이 하나로 되어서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우리가 살아서 순종할 때 바로 하나님이 그 놀라운 계획과 뜻이 바로 새 일이 우리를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택한 자들을 통한 하나님이 그 특별한 섭리가 바로 우리가 순종함으로 받아들일 때, 우리가 받을 때 우리는 선물을 누릴 수 있는 것이에요. 은혜를 받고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아무리 정말 갈증을 모른다고 산다 할지라도 그들은 갈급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를 세상에서 불러내셔서 이렇게 교회 안에서 이렇게 하나님 믿는 공동체 안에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공급받으며 사는 것이 바로 얼마나 중요한 삶이고 우리의 만족을 넘어서 축복된 삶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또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광야의 길을 내는 것이 바로 이제 사막에 강을 내는 것이 생존력이라면 바로 광야의 길을 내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목적지를 향하여서 온전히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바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의 목적지가 확실하게 하나님 나라인 것을 가르쳐 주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방황은 바로 예수님을 만날 때 바로 끝나는 것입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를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방황은 이제는 끝이 나고 바로 목적지를 향하여서 곧바로 순례길로 부름의 상을 향하여서 줄다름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말씀을 모를 때는 어디로 가는지 행방 없이 우리 북한에서 장사하는 거 보고 뭐라 그래요? 행방이라 그러죠. 행방. <laughs> 이렇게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예수님을 만남으로 말미암아서 방향을 온전히, 행방은 그래서 아무데나 가서 풀어놓고 짐 풀어놓고 여기서 안 사면 또 가고 또 가고 이렇게 하면서 다녀서, 야, 그 이름도 진짜 잘 지었어. 행방 다닌다. 근데 여기에서 우리 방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붙잡혀 있고 예수님 안에 잡혀 있을 때 우리는 방향이 바로 천국을 향해서 가는 방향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을 생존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길이 어떤 길인지를 가르쳐주는 사막의 또 광야에 거기에 강과 길을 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방황하지 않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통로는 바로 넓고 바르고 곧고 그런 길로 우리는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안전하게 보호하시고 안전한 길로 인도하시는 것은 우리가 말씀 안에서 살 때만이 바로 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길과 강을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면서 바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그 예수님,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온전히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하시고 2026년도 바로 새 일이 바로 무엇인가를 우리가 똑똑히 알고 그 안에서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말씀 암송할 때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뭐예요? 그런즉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뭐라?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것이 된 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새 일인 줄 믿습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습니다. 어떨 때 지나가는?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바로 우리를 이렇게 새로운 피조물로 하나님께서 제일 처음에 인간을 에덴 동산에 우리를 넣었을 때 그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안에 있을 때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목마름이 또 우리의 방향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잡혀 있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할 때 바로 온전한 삶의 여정이 되는 줄 믿습니다. 누구나 마음 한구석에 채우지 않는 모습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것들이에요? 우리가 돈의 갈망, 욕망, 또 사랑이 아직 채워지지 못한 이런 것들이 있지만은 바로 말씀 안에서 회복되고 말씀으로 기도하고 말씀 안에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며 깨달을 때 우리는 모든 것이 풍족하게 채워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성령의 충만한 임재는 바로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우리 모든 믿는 자들에게 임하여서 정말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실 때, 성령님이 예수님이 나를 통치하고 다스리실 때 바로 우리는 온전한 생존의 상태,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온전한 방향에 따라서 우리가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힘을 가지고 정말로 독수리가 날개치고 올라갔던 힘, 이 땅에서 바라볼 때는 모든 것이 다 어때요? 앞이 막막할 것 같지만은 또 갈 수 없는 길 같지만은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라갈 때 정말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이 그 감사할 때 우리가 힘이 넘치는 걸 느낄 수 있는 것이에요. 감사함으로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 나를 온전히 죽이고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 나갈 때 정말로 우리가 영원한 소망 안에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이 충만한 삶은 바로 우리가 감사함으로 찬양함으로 나아갈 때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에스겔서에 보면 성전의 회복과 치유가 나오는데 바로 37장에 보면 마른 뼈들이 한 쌍이 나오잖아요. 에스겔에게 그러잖아요. 저 마른 뼈들이 일어날 것 같은 걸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아신다고. 그래서 성령에 거기에 생기를 부어주니까 어떻게 군대가 됐잖아요. 그리고 그 뒤에 가보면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오는데 그 물이 처음에는 발목, 무릎, 허리를 넘게 넘어오잖아요. 이게 뭔가요? 바로 우리의 삶이 말씀 안에서 살 때 이렇게 풍성한 삶으로 그 주변의 모든 나무들이 푸르싱싱해서 열매를 맺는 것처럼 우리가 온전히 푸르싱싱한 삶을 살고 생명 있는 삶을 살 때 바로 생명의 열매가 맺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에게 정말 한 해 동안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한 해를 감사하게 하시고 정말 아픈 일도 슬픈 일도 안 된 일도 있지만은 그 속에서도 하나님이 하신 일을 더 감사하면서 또 앞으로 이제 되어질 그 하나님의 일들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겠다고 하신 그 약속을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는 승리의 길을 갈 수 있고 또 풍성한 삶을 살 수 있는 찬송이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너를 지은 게 뭐라고? 하나님이 내가 너를 지은 것은 뭐라고? 찬송하기 위해서 지었다 그러잖아요. 우리는 찬송하며 사는 삶. 입으로 찬송하고 삶으로 찬송하고 삶으로 나타내고. 그래서 제가 이번에 이제 저 지도를 달로 새로 만들었는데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살고 살리고 함께하고 세우는 우리 여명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이 되어서 정말 많은 사람들을 살리고 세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신 이 세상에서 불러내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는데 그 자녀 삼아 주신 그 사명 온전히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이 한 해도 또 앞으로 모든 삶 속에서 이루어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찬송 부르겠습니다.